자, 백현고이 이 학기 중간고사 <clears throat> 반항자의 심리와 마케팅 전략이라는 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번. 자, rebels may think they are rebels, but clever marketers influence them just like the rest of us. 자, 반항자들은 그들이 반항자들이라고 생각할지 몰라요. 그러나 clever marketers, 좀 똑똑한 마케터하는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영향을 줍니다. Just like the rest of us. 딱 우리 나머지들에게 주는 것처럼 영향을 준대. 즉 반항자가 아닌 사람들을 지칭하는 거예요. 자, 말하는 것 모두가 하고 있어요 라는 말은 may turn some people off from the idea. 그 아이디어로부터 약간 등을 돌리게 되는 거야. 모두가 해? 아, 그럼 난 안 해. 반항자들의 심리잖아. 다 한다고? 나 안 해. 모든 사람이 롱패딩 입어? 그럼 난 숏패딩이야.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나는 유행을 따라가고 싶지 않아. 그게 반항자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 사람들은 찾아. alternative, 대안책을 찾아. 즉 남들이 다 하는 것 말고 다른 걸 찾아. 즉 다 롱패딩이야? 그럼 난 숏패딩. 이런 느낌으로 찾는다는 거지. 아니면 나는 그냥 롱패딩, 패딩 자체를 안 입어. 이런 느낌. 난 코트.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야. Which, if cleverly, uh, cleverly planned, 만약 똑똑하게 계획되어져 있다면 can be 뭐가 될 수 있냐? Exactly what a marketer 또는 persuader wants you to believe. 마케팅하는 사람이나 설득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너가 믿기를 원하는 것이 될 수 있대. 뭐가? 그 대안책이. 즉, 그 사람들은 너가 반항자라는 걸 알아. 그러니 너는 분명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할 걸 안 좋아할 거니까 이제 그걸 이용해 먹겠다라는 거지. 한번 밑밥을 깐 겁니다. 만약 내가 want you to consider 어떤 아이디어를 고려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내가 알아. 너, 즉 반항자가 강하게 대중의 의견을 거절하는 것도 알아. 넌 분명히 이걸 싫어할 거야. 왜? 넌 반항자거든. 안단 말이야. 정보 다 있어요. 자, 뭘 선호하기 때문이냐? 너의 독립성, unique, 독특함. 자, 너도 롱패딩을 입으면 이 두 개가 유지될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너는 두, 너네들은 이런 개성이 너무 중요한 사람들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걸 너네들이 선호한다면 대중의 의견은 분명 거절할 거라, 거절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그럼 나는 뭐 해? 제시를 해. 그 대다수의 선택지를 우선적으로 제시를. 왜? 네가 뭐 할 거니까? You would reject. 거절할 거니까. In favor of, 여기 중요해, my actual preference. 즉 나는 원래 너한테 제시했던 그 첫 번째를 팔 생각이 없었다는 거야. 그 의도가 없어. 왜? 나는 그 뒤에 거 팔고 싶은데 네가 거절을 해야 이 뒤에 거를 더 쉽게 먹을 거야. 여기서 말하는 my는 마케터죠. 마케터의 실제 선호도. 이자 너가 반항하면서 살게 될 그거. 그 둘은 같은 거야. 알겠지? 우리는 종종 속아.
When we try to maintain a position of defiance. 자, 우리가 반항한다라는 그 위치를 유지하려고 노력할 때 우린 더 속아. 왜? 내가 마음을 안 바꿀 걸 알잖아. 나는 반항자로 존재할 것을 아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겉을 딱 봤는데 이 사람이 그냥 화가 난 게 보여. 또는 기분 좋은 게 보여. 알겠지? 그러면 그 심리를 이용하기가 너무 좋다는 거야. 제일 어려운 게 뭐야? 포커페이스. 가만히 뭘 해도 표정 변화가 없어. 이 사람의 심리를 읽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거지. 근데 반항자는 너무 뻔하게 반대할 거잖아. 그러니까 그걸 이용해 먹는다는 거야. 알겠죠? People use this reversal. 사람들은 이 거절 반대를 사용해 버린다는 거지. To make us independently choose an option which suits their purposes. 자, 마케터들의 목적에 딱 들어맞는 선택지를 독립적으로 선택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거절하는 것을 사용한, 이런 반대를, 그냥 반대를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Reversal은 반대니까. 자, some brands, 어떤 브랜드들은 have taken full effect of our defiance toward the mainstream. 이런 주류를 향한 우리의 반항 심리를 최대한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우리를 위치시키겠, 아, 스스로를 위치시키겠죠. 뭐해? 어, 우리 반항자 맞아. 이렇게 위치시켜. 그러니까 이런 거지. 대중이랑 완전 다른 옷을 만들어. 대중이랑 다른 신발을 만들어. 그러면 대부분이 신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운동화라는 개념을 틀을 깨버리는 운동화를 만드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얘 앞에 막 스파이크가 달려 있거나 아니면 색깔 되게 알록달록하게 만드는 거야. 그런 신발 사람들 많이 안 신잖아. 우리나라 사람들 대충 흰색, 검정색 이런 거 선호하니까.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엄청 휘황찬란하게 만들어 놓는 거야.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아, 여기 거기다. 여기 되게 특이한데. 그러니까 너네도 모르게 내가 주류를 배제한 걸 좋아하는데 어? 이 브랜드가 주류를 배제한 브랜드 상품을 팔아? 난 이제부터 여기. 충성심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which has created 심지어 더 큰 강한, 그지? 브랜드 충성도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지. 즉 반항 심리를 이용해 먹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여기까지 보세요.